대통령은 또 자유민주주의 국체를 흔들고 파괴하려는 반국가 행위에 대해서는 정치 진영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과 함께 단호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먹는 음식은 안전성이 100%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호처의 검식관들이 조금이라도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면 대통령이 드시지 않도록 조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서울의 노량진 수산시장이든 부산의 자갈치 시장이든 직접 가서 수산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 수산물이 100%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지난 주말 현장 교사들이 외친 목소리를 깊이 새겨서 교권 확립과 교육 현장 정상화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은 또 자유민주주의 국체를 흔들고 파괴하려는 반국가 행위에 대해서는 정치 진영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과 함께 단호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수석비서관 회의에 이어 한덕수 국무총리와 주례회동을 갖고 정기국회 상황, 주요 경제 상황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통령은 총리의 보고를 받으며 산업과 수출입 동향, 물가, 무역수지 등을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오늘 주례 회동도 그렇고 앞서 수석비서관 회의에서도 대통령은 경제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지난달 캠프 데이비드 한미일 정상회의도 또 내일 출발하는 인도네시아 인도 순방도 가장 중요한 이슈는 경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상회의에서 안보를 굳건히 다지는 것도 결국은 시장을 넓히고 외국과의 산업협력을 공고히 함으로써 우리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한 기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순방을 마치고 돌아오면 대통령은 계속 산업기업 현장을 방문하겠지만 이와 함께 민생경제 현장 방문 일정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이 시장 등 삶의 현장에서 서민들과 만나서 대화하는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경제와 관련된 얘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의 매출이 올랐다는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가짜뉴스나 비과학적인 괴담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시민 정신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과 참모들이 수산시장을 방문해서 오찬을 함께 했습니다만 대통령이 먹는 음식은 안전성이 100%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호처의 검식관들이 조금이라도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면 대통령이 드시지 않도록 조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서울의 노량진 수산시장이든 부산의 자갈치 시장이든 직접 가서 수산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 수산물이 100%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